이 엑스큐님의 피씨입니다. 사양은 아이 나인, 아이 나인입니다. 아이 나인 구 세대 구천구백 케이입니다. 물론 저는 정품만 취급합니다. 아, 맞아. 벌크도 써요. 쓰기는. 이제 비용이 어쩔 수 없을 때는 써야죠. 가격적인 문제가 있으면. 에, 좀, 이게 좀 피곤해요. 뭐 달걀, 달걀 느낌. 자, 구천구백 케이입니다. 구칠공 에보 플러스 일 테라. 평소에 커수를 좀 생각하시던 분은 메리트가 있죠. 구칠공 에보 일 테라입니다. 그 다음에 G스킬 트라이던트 Z 로얄입니다. 로얄 어제는 이제 십육 기가 두 개였어요. 오늘은 팔 기가 네 개입니다. 고클럭이고요. 이분한테는 제가 감성과 성능을 둘 다 선사하고 싶어서, 어, 이렇게 풀 뱅크를 했습니다. 아, 마치 보석상자 같은 느낌? 어, 이쁘긴 하네요. 그쵸? 램이 총 네 개입니다. 아, 이거 clock이 지금 어마어마하죠? 저도 이렇게 고clock은 거의 안 써요. 국민 clock인 이만 오천육백까지만 굉장히 많이 쓰는 편인데 오늘은 좀 clock이 높습니다. 파워가 제 방송에선 최초로 나오네요. 천삼백 와트. 천이백, 예전에 천육백 와트 써봤나? 어, 커세어 천육백 썼었나? 일단은 최근에는 거의 천 와트까지는 많이 썼는데, 왜냐면 내가 한 장까지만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이 고객님은 혹시 모르니, 그러니까 에스엘아이까지 원하시는 것 같아. 이게 혹시나 이제 마음에 안 드시면 아마 에스엘아이 하시겠죠. 그래서 일단은 혹시 몰라서 천삼백 와트로 커수를 또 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렸어요. 일단 쓰시다가 아, 안 되겠다면 커수하십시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혹시 모르니 저는 천삼백 와트로 준비했습니다. 파워가 사십만 원이 넘습니다. 와, 확실히 많네, 포트가.
오, 확실히 확실히 맞네요. 자, 백오십 와입니다. 근데 레거시로만 레거시로만 돌아가요. 레거시만 돌아가요. 내 메모리로 테스트 해봤더니 있긴 있는데 없는 게 없어 솔직히. 약간 링스 중에 좀 덜 빡센 애로 돌리고 있어요. 덜 빡센 애로. 빡센 애가 있고 덜 빡센 애가 있어서 좀 덜 빡센 애. 끝판왕이 등장합니다. 처음에 이백오십만 원인가 이백육십만 원 시작했어요. 지금은 이백삼십만 원대. 그래도 비싸요. 얘는 제 생각에는 한 이백만 원만 해도 정말 많이 나갈 거야. 왜냐면 단위, 앞자리 단위가 다 다르기 때문에 백 단위랑은 완전 느낌이 달라요. 백 단위랑 이백만 원대는 완전 느낌이 다르다고. 이게 정말 프리미엄 of 프리미엄이죠. 진짜 카본. 카본이에요, 카본. 이거 리얼 카본 같아요. 진짜 멋있죠. 역시 끝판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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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판왕이에요. 얘는 삼 슬롯이라 그냥 저기 세로 장착 안 해도 예뻐요. 세로 장착 굳이 하지 마세요, 얘는. 그냥 안 하는 게 더 이뻐, 개인적으로. 끝판왕 of 끝판왕. 라스트입니다. 이제 재고 없어요. 이제 시장에 안 풀립니다. 한정판이었네. 나 몰랐는데. 갓나이크. 얘도 끝판왕이야. 얘도 끝판왕. 오늘 뭐 죄다 끝판왕이야. 다 좋은 것만 다 들어왔어. 자, 갓나이크입니다. 제트 삼구공 갓나이크. 여기다 씨피유를 결합을 하겠습니다.
오늘 사용될 케이스는 펜텍스의 피 육백 에스입니다. 피 육백 에스 에이지입니다. 에이지. 에이지! 에이지지, 에이치지. 잠깐만요.
I can't wait to leave this town, 'cause lately I've been feeling down. The cold nights just don't feel the same. Oh, pack my life inside a car, hit the road and drive real far. Put that record on we like. Oh, I'm dreaming of you, I dream of a new night. Ooh, fighting the dark till we see the sunlight. My love, it's you and I. Close, close and come back this far. So reach for the stars, 'cause we're aiming high. You can't wait to see me now, 'cause lately you've been feeling down. You lay awake alone at night. Oh, pack your life inside a car, forget the world and drive real far. Put that record on again. Oh, my love, it's you and I. Close, close and come back this far. So reach for the stars, 'cause we're aiming high.
I'm dreaming of you, I dream of a new night. Ooh, fighting the dark till we see the sunlight. My love, it's you and I. Close, close and collide this time. Oh, so reach for the stars, 'cause we're aiming high. I can't wait to leave this town. I can't wait to leave this town, 'cause lately I've been feeling down. I can't wait to leave this town, 'cause lately I've been feeling down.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여러분. 뭐야? 어, 안 들어온대? 주문이? 왜 이래? 어, 저, 제대로 했는데? 보드에 불도 들어왔어요. 어, 왜 이러지? 에이씨. 자, 이 소리는 펌프 소리예요. 자, 일단은 다른 PC 조립 바로 들어갈게요.